롯데하이마트 홈케어 서비스. 주거공간 케어, 곰팡이 제거. 곰팡이 제거는 왜 해야 할까요? 곰팡이는 고온 다습한 여름 장마철, 결로 현상이 일어나는 겨울철에 주로 발생합니다. 곰팡이는 호흡기 질환, 면역 결핍을 초래하기도 하고 시설물에 큰 피해를 주기 때문에 조기 방제가 중요합니다. 곰팡이를 케어하다. 곰팡이를 제거하기 위해서는 먼저 벽지 제거, 곰팡이 제거 및 중화, 항균 코팅 및 건조, 항균 페인트를 도포한 후 습기나 결로 현상을 방지하는 단열 벽지 시공, 피톤치드 살균으로 마지막까지 꼼꼼하게 케어해드립니다. 곰팡이가 깔끔하게 없어졌죠? 이것이 바로 하이마트 홈케어 서비스를 선택해야 하는 이유. 곰팡이 예방법은 환기를 잘 시키고 제습제를 활용한 실내 습도 관리, 매일 이 회 창문을 완전 개방하여 삼십 분 이상 실내 공기 환기, 곰팡이 발생이 예상되는 곳을 히터나 드라이기, 선풍기로 건조시킵니다. 하이마트 홈케어 서비스는 가전제품 클리닝부터 주거공간 케어까지 전문 교육을 수료한 하이마트 씨에스 마스터가 실시하고 생산물 배상 책임 보험으로 사후 관리까지 해주는 대한민국 일 등 전자제품 회사 하이마트의 토탈 홈케어 서비스입니다. 홈케어 서비스는 전국 하이마트 매장 또는 콜센터, 하이마트 온라인 쇼핑몰에 문의하세요.